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도 러시아에서 영업을 계속하는 유니클로에 대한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유니클로는 전쟁은 반대하지만 러시아인도 옷 입을 권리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선 부끄럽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8일 블룸버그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유니클로 모기업 패스트리테일링의 야나이 타다시 최고 경영자는 러시아에 잔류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는 전쟁은 절대 일어나선 안 되고 모든 나라가 전쟁에 반대해야 한다면서도 옷은 삶의 필수품이고 러시아인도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살아갈 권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유니클로는 러시아에서 매장 50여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운영 중인 116개 매장 중 40%가 러시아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럽 최대 규모 매장도 모스크바에 있으며 2020년에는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신규 매장 3개를 오픈했습니다. 세르게이 코르순스키 주일 우크라이나 대사는 러시아인의 기본적인 니즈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우크라이나인의 기본적인 니즈보다 중요하니 유감이다라는 글을 자신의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유니클로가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 우크라이나보다 러시아에서의 매장 영업을 우선한다고 비판한 것입니다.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선 기가 막힌다, 부끄럽다, 일본의 수치 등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유니클로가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 유엔 난민기구에 1,000만 달러인 약 124억 원을 기부했다며 유니클로의 결정을 옹호하는 의견도 일부 있습니다. 비판이 거세어지자 현재의 분쟁을 둘러싼 상황의 변화나 영업을 계속하기 위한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해 사업을 일시정지할 판단에 이르렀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케아, 나이키, 아디다스, 자라, H&M, 샤넬, 루이비통 등의 기업은 영업을 중단하며 탈러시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아이폰과 아이패드 등을 러시아에서 팔지 않기로 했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넷플릭스 등도 사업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맥도날드는 러시아 잔류 의사를 밝혔다가 불매운동이 불거지자 사업을 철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일본 반응 보겠습니다.
야나이 사장은 의류품은 생활필수품이라 철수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말하는 대로라면 현재도 의류품은 생활필수품임에 변함이 없으니 철수는 없을 것이다. 즉 야나이 씨는 당초부터 어떤 일이 있어도 유니클로가 철수할 수 없는 논리를 발신했던 것이다. 유니클로는 이익 추구 장사만 하는 기업인 것이다.
비난이 없었다면 러시아에서 사업을 계속하려고 했을 것이다. 전 세계 소비자에게 위구르 문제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이익만 추구하는 기업 이미지로 남게 되었다. 유니클로가 일본 대표 기업이라는 것이 너무 부끄럽다.
손익이 우선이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영향력 있는 기업으로서의 책임을 자각할 수 없는 것이 아닐까. 어쨌든 꽤 브랜드 이미지 훼손되었네요.
유니클로의 장래가 불안해졌다. 러시아 국민에게도 생활 필수품이기 때문에 사업은 계속된다고 말했지만 세계 전체 상황과는 다른 결정이었다. 우크라이나 국민은 생활 필수품보다 생명의 위험에 노출되고 있다. 러시아 국민을 생각하는 것보다 먼저 우크라이나 국민을 우선시해서 말했어야지.